은혜를 저 혼자 많이 묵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은혜는 있지만 사실 이 말씀에, 말씀에 대한 그 능력은 이 말씀을 증거할 때 저에게 대어, 저에게 또 우리 어, 모든 성도님들에게 역사하실 것이 믿어집니다.
아멘.
어떨 때는 말씀을 준비할 때 미리 능력을 받을 때가 있는데 오늘은 말씀만 준비되어지고 은혜는 받았는데 저에게 별다른 그렇게 능력의 역사로 오늘의 말씀은 참으로 능력으로 역사되어져야 되는 말씀인데 그렇게 능력으로 다가오지는 않더라고요.
아멘.
그런데 정말로 말씀을 증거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아멘으로 받으실 때 성령의 참으로 이곳에 함께 하시는 역사가 정말로 임하는 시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먼저 이 절을 보시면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전체적인 배경은 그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옆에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많은 병자들이 몰려와서 천사들이 가끔 내려와서 물을 이렇게 이거 휘젓고 동해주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거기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어떤 병이 걸렸든지 낫는다 라는 이러한 어떤 그 그러한 말이 전해 내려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베데스다 연못 곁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휘저어주고 또 거기 제일 먼저 들어갈 것을 소망하면서 많은 병자들이 누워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있는 베데스다라는 못은 예루살렘은 이때 당시에 예수님 당시 유대교가 유대교의 그 본거지요. 이곳은 유대교의 그 사람들이 신앙을 신앙생활을 하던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곳에 양문이라는 문이 있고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는데 이 베데스다라는 못은 자비의 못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많은 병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자비의 못 앞에 사람들이 아픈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언제나 물이 동하지? 언제나 물이 동하지? 물이 동하면 내가 빨리 내려가서 나는 병을 고칠 텐데 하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 절 보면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아마 삼십팔 년 동안 그 사람은 거기서 물이 동하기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건 지금 뭘 말씀하고 있느냐? 우리에게 우리는 때로는 교회에 와서 아니면 때로는 내 인생 가운데서 주님을 부르면서 베데스다라 하는 못, 주님은 나에게 자비하시지, 또 내 인생에 주님의 자비가 베풀어지기를 원하면서 우리는 내 인생에 언제 물이 동하지? 내 인생에 언제 천사가 내려와서 내 인생을 휘저어가지고 내가 언제 한번 거기에 뛰어들어가서 내 병이 낫고 내 문제가 해결되고 언제 예수가 나에게 자비를 베풀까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과 이들의 모습이 똑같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게 있어요. 그 베데스다 못에 누워있던 사람들은 병자요, 많은 병자요, 맹인이요, 다리 저는 사람이요, 혈기 마른 사람이요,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요. 물이 아무리 동한다 할지라도 뛰어갈 수 없는 사람만 모여 있다라는 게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아프지 않으니까 나는 여기에 이 광경과 이 본문과 상관이 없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비롯하여서 우리 모두는 다 이 베데스다 못가에서 주님이 나를 만져주심을 바라면서 누워있는 병든 자들이라는 것을 먼저 기억하셔야지 돼요. 먼저 주님, 내가 그 이 베데스다 못가에 누워있는 그 병든 자입니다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했대. 거기 모여서 그렇게 천사가 물을 동하기만을 기다렸대. 그리고 그 중에 들어가서 나았대. 나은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은 몰라요. 그냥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 같은 곳에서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그들은 거기에라도 가서 여기에서 고침받을까 하고 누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물이 동한다 한들 맹인이 먼저 뛰어갈 수가 있는가? 다리 저는 자가 먼저 뛰어갈 수가 있는가? 혈기 마른 사람이 기운이 있어서 먼저 뛰어갈 수 있는가? 병들어서 병든, 병든 자의 특징은 뭡니까? 연약해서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과연 물이 동한다 한들 어느 누가 뛰어들어갈 수가 있, 있었겠냐라는, 있었겠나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의 배경은 주님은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는가? 율법을 가지고는, 율법을 가지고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배경인 것입니다. 너희들은 병들었거든. 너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서 마치 할 수 있는 것처럼 기다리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 바로 너희의 모습이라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이 많은 병든 자 중에, 병자 중에 내가 병자요. 주님, 내가 주님을 몰라보는 맹인 중에 내가 맹인이요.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해야 되며 주님 앞에 찾아 나와야 되는데 못 찾아 나오는 다리 저는 자요, 혈기가 말라서 온 아무 기운도 쓸 수 없는 그런 자인 것을 우리는 우리에게 주님은 먼저 깨닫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다. 물이 동해, 물이 동했을 때 뛰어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것은 내가 율법을 행해서 주님을 믿어보려고 하고 내가 율법을 행해서 뭔가를 이루어보려고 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 그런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그런 유대인의 모습을 지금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병에 걸렸든지 들어가기만 하면 낫는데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데 율법을 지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내 힘으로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주님 안에서 죽었습니다. 율법을 다 이루신 주님 안에서 나는 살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우리에게 생명이요 큰 은혜라는 것을 다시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느 누가 천사가 물이 아무리 동하고 아무리 율법을 우리에게 들이대면서 율법은 너무 완전한 거야. 이 말씀을 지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어. 이 말씀을 지키면 복받을 수 있어. 하지만 우리는 지킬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왜? 우리는 병든 자들이기 때문에 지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서른 삼십팔 년 동안 예수 믿는다고 열심히 믿어서 열심히 열심히 교회의 법을 따라서 또한 때로는 말씀을 따라서 때로는 신앙의 어떤 유전을 따라서 열심히 삼십팔 년 동안 열심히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베데스다 못가에서 나에게 자비가 베풀어지기를 열심히 기다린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인 것을 먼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율법을 지켜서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것과 또 내가 먼저 주님의 이름을 불러서 내 인생에 어떤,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은 내가 주님의 자비를 입어서 내 인생에 해가 떠오를까? 내가 원하는 일이 되어질까? 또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베데스다 못가에 누워있는 그 모습이 주님을 기다리는 그 모습, 주님을 기다린다기보다도 어떤 막연함에 그냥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니까 뭔 일이 바뀌어지겠지, 이루어지겠지 하는 그런 어떤 막연함.
그런 막연함 속에 삼십팔 년을 지냈던 그 병자에게 육 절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내가 낫고자 하느냐. 드디어 주님이 그 병자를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병든 우리에게 병들었다는 것을 내가 알아야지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주여 내가 병들었나이다. 이 시간에 나에게 좀 말씀하시고 나의, 나를 찾아 주시옵소서.
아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가신 것처럼 나를 좀 찾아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네. 그러면 우리는 지금 다 아멘 하십니다. 근데 이때 이 병, 이, 이 사람은 뭐라 그랬습니까? 칠 절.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제가 예전에 이 말씀을 준비하고 전할 땐 이렇게밖에 대답을 못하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때는 그렇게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낫고자 원하느냐 하면 지금 우리들의 반응처럼 아멘 하면 되는데 왜 이런 말을 해야 되는가, 믿음 없는 말을 왜 해야 되는가라고 제가 한번 설교한 적이 있어요. 이번에는 주님이 그 뭐라 그럴까, 방향을 좀 다르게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 병자가 이렇게 대답한 것은 이 사람이 알고 있는 것은 이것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대답을 할 것을 알지를 못했어요. 그 사람은 삼십팔 년 동안 거기에 누워서 어느 날 물이 동하면 제일 먼저 들어가면 낫는다, 이것만 알고 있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열심을 가지고 어떤 신앙의 열심을 가지고 율법적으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내가 가는 동안에, 여기에서 이 환자가 뭐라 그랬냐면 칠 절에 보면 내가 가는 동안에, 이 사람은 삼십팔 년 동안 와 물이 동했대 그러면 힘든 몸을 이끌고 내가 가봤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은 예수를 믿어볼까? 내가 가는 동안에, 내가 열심을 내는 동안에, 내가 힘을 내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쏙 들어가 버렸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사람과 다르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힘을 내는 거예요. 내가. 내가 해봐야지. 내가 노력해봐야지. 내가 가봐야지.
주여, 내가 해봤지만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 버려서 할 수가 없더이다. 주님, 내가 이렇게 내가 해보려고 노력했더니 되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라고 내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주님이 물으시는데, 주님, 아무 내가 가기는 갔는데 내가 노력은 했는데 이, 이것도 안 도와주고 저것도 안 도와주고 이 환경도 안 풀리고 저것도 안 풀리고 이것도 안 풀리고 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대답할까? 요거밖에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앞에 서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셨으니까 예수님 앞에 내 고쳐주세요 하면 고쳐주실 것을 이 사람은 몰랐다라는 거예요. 모르고 아는 것이 내가 어떻게 하든지 해봐야지. 내 열심을 내봐야지. 내 머리를 써봐야지. 내가 믿은 대로 믿어봐야지. 내가 노력했던 대로 노력해야지. 이것만 꽉 들어차 있는 거예요. 그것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우리 같으면 아이고 답답하다, 답답해. 그거는 그것이 우리 모습이야. 어째 그렇게 모르냐, 답답하다 그러는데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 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럼 또 여기에서 들고 걸어가는 믿음이 있어야지 또 치유됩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게 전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구 절 그 사람이 먼저 자리를 들고 일어났다 이게 없어요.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곧 낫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낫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오늘도 내가 병자 같은 모습으로 왜 우리는 여기 있어야 되는가? 예수님이 아직 나를 만나주지 않고 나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은 그래도 성전 문에, 성전, 이 예루살렘의 베데스다 못이라는 것은 성전이에요. 성전. 성전에 누워서 그나마 자기가 뭔가 하나님의 뜻대 하나님 안에서 고쳐보려고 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이 사람에게 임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동떨어지는 어떤 곳에, 물론 때로, 때로는 주님이 사마리아에도 가서 주님의 뜻 가운데서 건져내시기도 하지만 주님은 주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말씀하셨고 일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내가, 내가 네 인생에서 어떠한 구원을 맛보기를 원하느냐? 이제 주님의 음성이 들려주고 우리는 다시 소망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 이건 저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삼십팔 년 동안 제가 근 삼십팔 년 동안 거의 가까이 예수를 믿는데 물론 제 영혼이 구원을 받았지만 어제도 어떤 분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교회 연수에 비해서 너무 부흥되지 않았습니까? 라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말을 할 땐 할 말이 없어요. 뭔가를 설명을 해보고자 하지만 그 모든 상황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설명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한면으로는 뭐 그분 말을 들어서가 아니라 한면으로는 이 모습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모습이 저의 모습인 거예요. 주님, 교회를 부흥시켜 보려고 이렇게도 해봤고 저렇게도 해봤지만 하나님 안 되더이다. 주님 안 되더이다 하는 그 저에게 먼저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이 안 되는 인생의 모든 일 앞에 주님 오늘 찾아오셔서 주님께 말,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정말로 믿음으로 아멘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의 이 본장의 이것은 너희들의 노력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람의 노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멘.
무조건적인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로 고침받고 은혜로 일어나고 은혜로 살아나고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 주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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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런데 십 절에 보면 유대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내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어, 이건 또 뭐야? 아니, 삼십팔 년 되고 병자였었는데 병이 나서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가고 있는 사람한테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옳지 않다라고 말하는 또 이것은 뭐냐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 이럴 수가 있어? 이 모습이 또한 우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옳지 않아. 예수를 믿는 거 이렇게 믿으면 옳지 않아. 이렇게 하면 옳지 않아. 저렇게 하면 옳지 않아. 내 편견, 내가 고집하는 거, 내가 알고 있는 것에서 조금만 어그러지면 옳지 않아인 것입니다. 옳지 아니하다. 병, 저 사람은 병이 나서 지금 예수를 만나서 은혜 가운데 생명의 복음 가운데 들어가서 생명 가운데로 가고 있는데 옳지 않아. 이들이 왜, 왜 옳지 않다 그랬습니까? 그날은 안식일이었어요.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옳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주위에 율법을 준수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는 주님의 생명 안에서 다 이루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그 복음 안에서 주님, 주님 안에서 나는 죽었고 주님 안에서 나는 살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이 다 이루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면 되기 때문에 주님이 하실 것을 믿고 나는 할 수 없고 주님이 하실 것을 믿고 나는 따라갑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앞에 이 말을 하면 못 알아들어요. 옳지 않아. 그래도 노력해야지. 옳지 않아. 그래도 이렇게 해야지. 옳지 않아. 안식일을 범하면 안 돼. 그 율법이 범하면 안 돼. 그 노력했던 것에서 벗어나면 안 돼. 옳지 않아 하는 음성을 너무나 많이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삼십팔 년 된 병자요, 또한 유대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앞에서 병자요, 또한 어떤 신앙의 어떤 모습이 나와 조금 다른 모습이 보여질 때 옳지 않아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 유대인이 나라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고 고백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아멘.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저는 이 말씀에서 그래, 이 사람이 그럼 삼십팔 년 된 병자로 있었던 것은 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죄값으로 그가 병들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값으로 병들어 있으면서 결국 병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 귀신의 역사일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귀신도 쫓겨나가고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치료도 받았고 완전해졌어. 구원에 이르렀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과연 이 사람이 남은 인생에 죄를 한 번도 안 짓고 살 수가 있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주님이 죄를 범하지 말라라는 것은 무슨 말씀인가? 다시는 율법적으로, 율법적으로 세상의 관습과 교회의 관습과 어떤 내려오는 어떤 유전, 내려오는 어떤 예수를 떠난 주의 복음을 떠난 것 외에 거기에 참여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아멘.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고 주의 복음 외에는 구원이 없다라는, 왜냐?
아멘.
요한일서에서 죄는 불법이라 그랬어요. 불법이 뭐냐? 예수로 하지 않은 게 다 불법인 것입니다.
아멘.
아무리 착한 일을 했어도, 아무리 선한 일을 했어도, 아무리 내가 옳은 일을 했어도 예수 없이 하는 일은 다 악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죄는 불법인데 요한일서에서 불법은 예수로 없이 하는 게 불법이다. 요한복음에서는 믿지 않는 게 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를 믿지 않고 하는 모든 것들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에게 나를 떠나서 네가 아무것, 네가 나를 떠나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라라는 말씀인 거예요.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다시는 나를 떠나서 네가 어떤 방법과 옳지 않은 유대, 유대교의 어떤 전통을 따라서 율법을 따라서 가지 말고 오직 예수를 따라라, 나를 따라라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 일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박해를 받게 되고 이 일로 인하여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 일에, 일이 시작되어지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주님, 네가 구원받고자 하느냐? 아멘. 아멘. 주님, 내가 믿습니다라고 할 때 듣고 보내신 이를 믿을 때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뭘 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에요. 뭐를 내가 열심히 해서 생명 가운데 들어가는 게 아니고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 말씀으로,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영생에 들어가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유대인들처럼 이 일도 해야지 돼, 저 일도 해야 돼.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 그들이 다 예수를 믿어버리면 유대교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들은 인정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인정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것만 하면 교회가 뭔가가 안 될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하셔야 되고 저것도 하셔야 되고 이 열심도 내야 되고 저 열심도 내야 되고 아닙니다. 이십사 절만 믿으시면 영생에서 심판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너무 쉬워서 이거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뭘 내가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님은 니들의 노력이 아니라 내가 찾아와서 내가 말씀하고 내가 고쳐준다, 내가 구원해준다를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거기다가 토를 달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이것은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옳지 않아 하고 있는 동안에 나는 고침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십오 절 이 은혜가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이때라 이때라. 혹시 죽어서 여기 영은 죽은 채 몸만 와 계십니까? 죽은 자들이 살아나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음성을 들을 이때에 살아나리라.
아멘.
모두가 살아나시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모두에게 주의 음성이 들려질 줄 믿습니다.
아멘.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뭘로 살아납니까? 이십육 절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생명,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 속에 있었던 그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었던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그는 다시 살아나셨고 영으로서 우리 안에 생명대, 생명되셔서 와 계신 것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것을 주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십구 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모든 사람들은 죽었다가 다 살아나는데 죽었다가 없어지면 그만이야. 없어지면 좋겠어. 차라리. 이 한평생 살다가 부활되지 않고 죽어버리면 간단해. 차라리. 그런데 어떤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부활이 되고 어떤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부활이 되어진다 하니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선한 일이 뭡니까? 선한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선하신 주님을 믿고 선하신 주님 속에 있는 생명을 내 생명으로 모셔드리고 주님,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믿고 주님의 하시, 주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갈 때 그것이 선한 일이에요.
아멘.
악한 일? 꼭 악한 일 하면은 무슨 강도짓, 나쁜 짓, 흉한 짓, 이게 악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그것도 악한 거, 일차적으로 악한 것이지만 여기서 말하는 악한, 악한 일은 뭔가 주님을 떠나서 내 멋대로 사는 거, 주님을 떠나놓고 나 혼자 착한 척하고 선한 척하는 거, 주님 보시기에 다 악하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래도 너보다 선해? 나는 그래도 누구보다 착해? 아니에요. 주님 안에 생명으로 있지 않으면 다 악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시고 이 말씀에 충격받으시고 주여 도대체 누가 악한 자고 누가 선한 자지? 우리는 주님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여 내가 맹인이었습니다. 주여 내가 다리 저는 자였습니다. 주여 내가 삼십팔 년 된 병자여서 내가 유대인이어서 뭐가 옳은지 그른지도 모르고 아버지가 하시는 일 앞에서 그거는 옳지 않아, 그거는 옳지 않아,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그렇게 끝나면 좋은데, 그렇게 살다 끝나면 좋은데 심판의 부활로 나오든가 생명의 부활로 나오든가 부활이 우리를 심판이 기다리고 있으니, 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오늘의 말씀을 아멘 하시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시면서 주여 나는 선한 일로 인하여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자 되기를 내가 원하오니 나를 좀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 내, 내 힘으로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되어서 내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 그래도 내가 가봐, 가보고 노력을 해봐도 될 수가 없는 죄인인 것을, 병자인 것을 내가 알았사오니 주여 이 시간에 나에게 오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 나의 인생은, 우리 모두는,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생명의 부활로만 다 나오실 수 있는 축복이, 은혜가 정말로 우리 모두에게 임하길 원하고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들의 성도님들에게도 생명의 부활만이 우리 행복한 교회는 넘치도록 정말로 기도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모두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자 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죠.